자, 안녕하세요. 점프로입니다. 이번에 볼 종목은 포스코스틸리온이고요. 사실 이 철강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가끔 2차전지의 흐름을 그대로 타주는 기회가 많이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이 심상치 않죠. 지난 금요일날 갑자기 우크라 재건과 엮이면서 급작스럽게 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었냐면 재건 산업에는 30조 원 규모의 철강재가 필요하다는 것인데, 이건 사실 예전부터 시장에 돌던 이야기였어요. 그런데 뒤늦게 이 포스코 스틸레인이 그 수혜를 제대로 타먹으면서 강력하게 상승을 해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크라 재건 쪽이 심상치 않은 게 젤렌스키 대통령이 미 의회를 방문한다는 급보가 뜨기도 했었죠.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재건에 철강이 필요하다는 이유로 엄청나게 급등을 해준 포스코 스틸레인은 계속해서 장대 양봉을 뽑아내게 되겠죠. 최근 시장은 이 AI, 로봇, semiconductor, 반도체 쪽에서 워낙 장기간 이 메인 테마의 일석을 해먹은 만큼 이 새로운 상승 종목에 목말라 있는 상태예요. 기존 주도 섹터에서 확실하게 차익 실현이 나오고 있으면서 새로운 강력한 주도 섹터가 따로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강세인 경우에 새로운 섹터가 자금을 이어받아서 강세를 이어나가는 것이 일반적인데, 현재 딱히 유의미한 수준의 자금 유입 섹터는 없는 상황이죠. 자, 그런데 어때요? 포스코 스틸리온은 어때요? 이런 식으로 금요일날 자금이 강하게 유입되면서 상한가를 만들어 주었단 말이죠. 자, 그리고 포스코 스틸리온이 속한 이 코스피 시장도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2600으로 마감을 하면서 상승 탄력을 받은 상황이죠. 저번 주 월화수 동안 하락 조정을 받았다가 그 뒤에 목금에 강력하게 상승을 해주었죠. 특히 금요일날 막판에 이 외국인이 국내 선물을 대규모로 순매수하면서 약 한 달 만에 2600을 뚫어줬죠. 삼성전자는 그에 따라 신고가를 코앞에 두고 있고요. 아마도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2575 부근에서 놀아준다고 하면은 오히려 더 상승 탄력을 받으면서 랠리를 이어가주는 그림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이 포스코 스틸리온은 시장의 상승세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받는 종목이고, 월요일날 국장의 흐름이 이에 따라 상당히 나쁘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매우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금요일 저녁에 나스닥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이 안티 형님들이 팔고 튀라고 공포감을 막 조성을 하고 있는데, 자, 이제 팩트만 얘기를 해보자면은 물론 미장이 국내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거는 맞아요. 그런데 방금 설명드렸던 것처럼 국내 시장은 2600 이거를 뚫었다가 안착을 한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어차피 이런 식으로 한번 힘을 받은 개별 종목은 시장이 좋을 때 더 강하게 가고 시장이 안 좋으면 쌩까고 그냥 퍼 올려버립니다. 자, 하락론자의 이론을 펼치면은 평생 돈 벌 기회는 없어요. 이래도 내려가고 저래도 내려갈 수 있고 언제든 내려갈 수 있는 게 시장인데, 지금 시장은 어때요? 계속 우상향하지 않았습니까? 안 그래요? 자, 그래서 지금 단기 추세가 깨진 상황에서 이거를, 이 단기 하락 추세가 깨진 종목을 지켜만 보고 있는 건 말이 안 되죠. 자, 어찌 되었건 지금 시장에 자금 순환도 잘 일어나고 해서 포스코스틸리온 같은 종목도 잘 올라가고 다른 단기 상승 종목들도 매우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단타로 10% 챙기는 건 일도 아닌 장이 됐죠. 자, 그에 관해 짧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보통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쏠려서 그 시간대에 매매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 전에 장전에 이슈 있는 종목들, 당일 거래량 있는 종목들, 그것들 중에 올라갈 거 찾는데 혈안이실 분들이 아주 많을 텐데 이게 보통 귀찮은 일이 아니죠. 혼자 이것저것 찾다 보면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놓치는 재료들도 있고, 그리고 시장 보기 바빠 죽겠는데 이런 거 신경 쓰다 보면은 시동 걸고 올라가는 종목 놓치는 경우가 아주 빈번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께 일일이 이슈 테마 정리하고 종목 찾아 고생하실 필요 없이 제가 정리해 놓은 부각될 이슈들과 추천 종목들을 미리 장전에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 단체 문자로 다 쏴드리고 있어요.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무거나 막 던지는 게 아니고요. 단순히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거를 거 거르고 코멘트까지 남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쁜 아침에 제가 드리는 정보들로 시간 단축하시고 성투하자고요. 그리고 8월 9일 날 제가 시초가로 추천드린 인벤티지랩, 비록 약간의 갭상으로 시작하긴 했지만 천천히 저점을 높여가면서 매수 물량 꾸준히 쌓여주고 결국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고요. 또한 이 중외제약도 차익이 강하게 나오긴 했지만 세력들의 물량은 지켜지고 한 번의 개미털기 이후 다시 올려주어서 넉넉한 수익 구간을 내주었습니다. 이런 단기성 종목들 매일 아침 장 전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화면 상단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남겨주시면 됩니다. 금전 요구 당연히 하나도 없고요. 저 따라오시면서 천천히 계좌 증식 한번 해보자고요. 그리고 내가 당장 투자할 예수금이 없고 준비 단계라고 하더라도 제가 드리는 엑기스 정보들, 종목들로 감을 미리 찾아놓게 되면은 나중에 제대로 시작할 때 기복이 없는 순탄한 주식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돈 들어가는 거 하나 없고 다 여러분 잘 되라고 안내해드리는 거니까요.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고 수익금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기술적인 얘기를 좀 더 해볼까요? 이 스틸리온은 언뜻 보면은 차트가 무작위로 등락을 반복하는 차트 같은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계속해서 저점을 위로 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는 종목이라는 거죠. 전형적인 이 코스피 종목 내의 특징이기도 하고요. 자, 테마를 탈 때는 강하게 상승을 해주나 다시 이렇게 조정이 나오고 테마에 탈 때 상승을 해주고 조정이 나오고, 그렇지만 이제 완벽하게 바닥을 깨는 것이 아닌 이 상승의 기준선 자체는 깨지 않는다는 거예요. 저점을 늘 지켜준다는 거죠. 그 저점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주고요. 자, 이 말은 뭐냐? 내가 타점 실패로 이런 식으로 고점에 물린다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살려주러 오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고점 피뢰침 이 10만원대에 물려 계신 분들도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종목이에요. 결과적으로는 우상향을 해서 진득하게 가치 투자가 가능한 종목이니까요. 자, 하지만 지금 시장은 워낙에 자금 순환이 빨라서 이 단기 테마만 탄다면 몇 거래일에 몇 개를 한 하루에서 3일 정도에 한 30%에서 40%의 수익을 챙기는 건 정말 일도 아니죠. 그런 종목들도 같이 잡으면서 비중 조절하면서 이런 종목 잡고 우직하게 가야겠죠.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승률 높은 단기 수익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에 관해 짧게 이야기하고 넘어갈게요. 자, 다시 본론 들어가기에 앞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진행해서 무료 이벤트 히든 종목을 구독자분들께 드리고자 합니다. 단기 주도 테마들 중 여러 가지 조건들을 충족시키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구독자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추천주 받아보시는데 단돈 1원도 들어가고 있지 않고요. 문자로 신청 주신 분들 한해서만 전달드리고 있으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문자 주셔서 미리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장 심리는 재료가 뭐 하나 떴다 하면은 동네 축구 마냥 우르르 몰려가는 식이죠. 돈의 이동이 워낙에 빠르기 때문에 흐름 파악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고점에 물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기관과 외국인들이야 자금 상황도 넉넉하고 여러 상품으로 해칭을 해놓으니까 물려도 상관이 없는데, 개인들은 시드 규모도 상대적으로 작고 몰빵하는 사람들도 아주 많기 때문에 한 번 물리면 평균적으로 기회비용을 따졌을 때 매우 뼈아픈 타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도 섹터 중 확률 높은 종목들로 엄선해서 익절가, 손절가 철저히 지켜가면서 포트폴리오를 우상향시켜야 되는 거죠. 빠르게 자금이 섹터별로 순환하는 지금 이 시기에는 세력들의 자금 추적이 원활하게 일어난다면 정기적이고 높은 빈도로 높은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되는데요. 저는 유의미한 지표들에 걸러진 종목들 중 재료상으로 추가 모멘텀이 있을 것으로 판단되는 종목들로 엄선해서 꾸준히 수익을 내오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8월 23일 오전 구독자분들께 안내드린 엑스게이트는 양자 컴퓨터 테마의 재주목 이전에 빠르게 시초가로 진입해서 하루 홀딩 후 대략적으로 50%에서 60%가량의 자율 익절을 실시하였고, 비중 또한 적지 않게 설정하였기에 높은 수익 실현이 아주 용이했습니다.
그보다 잠시 더 전인 8월 21일 또한 인산가의 단기 모멘텀을 주목해 40% 정도의 익절을 성사시켰고요. 해당 종목 또한 확신이 있었기에 비중을 높게 세팅하였습니다. 또한 시나리오 이탈 시에도 추가 대응점이나 손절점을 칼같이 관리가 들어가는 만큼 수익폭은 매우 크게, 손실은 매우 작게 가져가면서 전반적인 계좌의 우상향을 목표하고 있고 실제로 도모하고 있습니다. 괜히 혼자 머리 싸매면서 올라갈 종목 찾아내느라 고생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미 시장에서 굴러다니는 선반영이 될 대로 돼버린 재료 가지고 뒤늦게 들어가서 고점에 물려서 강제로 가치 투자, 기도매매 하지 마시고, 제가 검증해 놓은 종목들로 흐름 찾으시면서 계좌의 회복 혹은 수익의 극대화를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는 것처럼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보내주시면 제가 엄선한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금전 요구 없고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 주세요. 자, 그리고 뭐니뭐니 해도 투자자라면은 요런 저점들에 잡아서 요런 구간들에 팔아주는 게 이 시간 대비 가장 큰 수익률을 볼 수 있는 투자일 겁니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음 주도 섹터가 될 수 있는 테마를 저점에 선점해야겠죠. 근데 이 상당히 많은 후보자가 있고 시장에 주목을 받지 않는 섹터들의 경우 잔인할 정도로 안 움직이기 때문에 금세 약손실을 보며 손절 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걸 잡으려고 시도를 하다가. 근데 맞추기만 한다면 1000%가 넘는 수익이 보상으로서 돌아오죠. 이 에코프로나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1500%도 우습게 올렸죠. 자, 제가 이번 영상에 누누이 강조하는 사실이 하나 있었죠. 지금 주도 테마들은 너무 오래되었다고. 시장은 새 섹터를 원한다고요. 그쵸? 지금이야말로 다시 한번 시장의 과도기이고 큰 수익을 챙길 때라는 겁니다. 저는 다음 주도 섹터가 될 만한 섹터를 확실히 찾아내었고 그 시세 분출의 시점 또한 꽤나 명확하게 상정해 놨습니다. 자, 그에 관해서 마지막에 이야기하도록 하고 이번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종목들 저점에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수익이 나는 매매 방식에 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분명히 수익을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수익이 거기서 거기다, 계좌에 발전이 없다 라고 생각되는 분들 있으시죠? 내가 주식 좀 배워서 단타 승률이 8할 정도 되는데 대체 왜 내 계좌 자릿수는 늘어날 생각은 안 할까 하고 의문점이 드실 텐데요. 실제로 감이 좋으신 초단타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10번 들어가시면 9번 정도 수익을 보고 계세요. 잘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잘하세요. 문제는 뭐냐? 보통 그런 식으로 단기간 내 승률이 높으신 분들은 한번 물리면 이전 수익금을 죄다 반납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근본적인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답은 수익은 짧게, 손실은 크게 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승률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점점 사람이 자만심에 가득 차게 되어요. 사람 심리가 어떤 식으로 되냐면 내가 10번 들어가서 9번 수익을 보는 사람인데 이까지 주식 투자 쉽지. 내가 시간만 더 빡세게 투자하면 금방 부자가 될 수 있어. 내 본업 때문에 지금 준비 단계인 거야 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승률이 높으니까 잃은 것은 생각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점을 인식하기 전까지는 계속 제자리 걸음을 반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짜 주식장에서 소위 말하는 퀀텀 점프를 맛보려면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될까요? 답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출발하기 이전 주도 테마가 되기 이전에 저렴한 종목을 매수해야 하고 목표가까지 버텨야 하는 거예요. 지금의 로봇, 2차전지 등의 주도주들은 연초 대비 대체 몇 퍼센트나 올라갔나요? 에코프로는 1500%까지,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1000% 가까이. 하나의 큰 추세가 형성되었을 때 비중을 확실하게 실어주거나 심지어는 레버리지까지 활용해서 그걸 끝까지 먹는 방식을 실현시키는 방식만이 이 시장에서 유의미한 계좌 증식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 저와 제 구독자님들은 로봇과 2차전지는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게 올 초부터 무서운 상승세를 보였던 AI 테마 중 셀바스 AI를 작년 말에 초저점에 진입해서 600%가량의 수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의 자금을 전부 빨아들일 다음 주도 테마는 무엇이 될까요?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중 특히 신재생에너지 쪽이죠. 이미 이전에 시장에서 한번 각광받은 적이 있었던 테마이기도 하고 이미 글로벌 트렌드가 지속 가능한 에너지 쪽으로 방향타를 어느 정도 틀어놓은 것을 감안하였을 때 섹터 전반적인 가격은 상당히 저평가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국내 에너지 기업 대부분은 해외 수주로 꾸준히 견조한 매출을 이어오고 있기도 하고 매출 기반이 국내보다는 해외이기 때문에 국제 경기에 큰 영향을 받는데요. 현재 미국 측에서 이미 다 끝난 긴축 재료로 막바지 시장 압박을 가하는 것을 고려했을 때 지금이 저점 매수 타이밍으로서 아주 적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긴축이 완전히 완화되고 이제 다시 글로벌 시장 전반적으로 자금이 풀리기 시작한다면 이전 바이든 대통령이 IRA 법안을 엄청난 자금으로 밀어붙였듯이 친환경 에너지에 관해 대규모 프로젝트를 실행할 것이 매우 자명합니다. IRA 법안이 초기 2차전지 섹터에 강력한 모멘텀을 불어넣었던 것을 생각한다면 올 하반기 혹은 내년 초에 2차전지 그 이상의 상승폭을 온전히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자, 지금 차트는 재생에너지 섹터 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이미 장기간 조정의 구간들은 다 지나쳤고 슬슬 저점에서 세력들이 시간을 두고 매집하는 것이 포착되는데요. 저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상승 랠리를 가져가기에 충분한 시작 조건을 갖춘 모습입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찝어줘도 팔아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목표가까지 가는 과정에 시장 노이즈, 약간의 수익으로 인한 흔들림, 그 때문에 못 참고 팔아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게 도중에 팔고 다시 들어가고 하는 게 다 증권사 수수료, 증권사나 좋고 투자자 입장에서는 하등 좋을 일 없는 행동인 만큼 지금 그걸 방지하기 위해 제가 멘탈 케어까지 해드리니까요. 다음 예비 주도 섹터 받아보시고 그 뒤에 관리까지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 문자로 신청 주시면 되겠습니다.